저 창현이 저희 집을 계속 죽어주러 오네요.
지난화 삼롱이 일당이 요롱이의 복수를 위해 로지의 영지를 공격을 하였다. 그런데 프리즘 경험이 없는 로지의 M4 build는 생각보다 PVP에 괜찮았고 팽팽하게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로지 일당은 수성 베이스 공사를 한창하고 있기 때문에 지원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갑작스러운 혈투의 등장으로 삼롱이 일당을 거의 밀어냈지만 지칠 줄 모르는 삼롱이 일당은 계속해서 다시 왔다.
어딨어?
음! 나무 나무 나무. 음.
붐. <laughs> 삼룡이 공중에서 윈드. 공중부양. <laughs> 공중부양. <laughs> 나 죽었어, 공중에서.
야, 저걸 맞춰?
야. 어디냐? 거기냐? 뭐야?
이거 필요하신 분?
자,
그리고
연결 좀 해야겠다. 이 집 위에도 있네? 나가네, 컷.
안쪽에 안쪽에 안쪽 로지님 로지님 뒤.
오오! 얘 언제 왔어? <laughs> 이 자식 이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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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laughs> 아,
여기 안에 들어왔어요, 방 안에.
네.
발전기방.
방 안에 수류탄.
봤어요.
호두깎이야, 죽여라! 호두깎이 잘 쏜다.
한 거요?
오. 안녕?
그러니까 이거 기백님이나 동성님이 있어야 돼.
안녕?
나도 더 밴드.
여보.
안녕?
앞에 넉배로 죽여버려.
들어왔어요. 어, 바깥에. 어디서 쏘는 거야, 이거?
올라왔다.
컷.
나이스.
여기. 어? 당연하.
결정이 없네. 비상.
아.
플래티넘 결정이 없어서 방어구 수리를 못해.
아, 이 집 너무 어려워. 나도 어려워. 한 명이 그 맨날 들어가는 방 안에 있어요.
네. 윈드. 얼려 죽이는 수밖에 없어, 저거.
삼룡이가 알아서 진실의 방으로 가는구만.
아우, 밖에, 둘은 밖에 있어요.
네.
혼자 노는다, 너는.
<laughs> 아이씨. 웃겨서 못하겠네.
아니, 그 늑대가 나 죽였어.
늑대는 어디서 나나?
나 살려줄래? 생겼어?
됐다.
수류탄을 던져서 이리 오너라.
둘 다 먹었는데?
발바닥 쏘기. 아, 둘 다 걸렸어. <laughs>
<laughs> 페룬 애들이 막 8개씩 이렇게 떨궜잖아요.
아. 와, 플래티넘 저거 됐나 보네. 파밍해야 되네.
차 타고 가신다. <laughs>
차가 막 날라다니는 옥상에서.
계단도 없앴어.
<laughs>
<laughs> 잘 도망가네.
뭐야, 계단 어디 있어?
일로와, 임마.
음.
빠졌다. <laughs> 가뒀어. 한 놈 또 어딨냐? 얘도 가둬야겠다. 가둬라.
집안에 갇혔나?
<laughs> 얘도 갇혔어.
뭔데?
삼룡아. 왜 사이좋게 <laughs> 사이좋게 갇혀있으라. 넌 아직 못 나갔구나. <laughs>
삼롱이 영지 여기네.
창풀.
아, 설국
지금 맑음님 집 옥상이랑 포탑 한 4개 정도 더 설치돼서 옥상.
계속 먹는 게 느껴지는데?
어.
어디 집에
네, 삼롱 집에 있어요.
아무도 없는데?
어? 이 새끼 뭐야?
왜요?
아, 우리 거구나. 존나 성의 없이 경하고 있네?
<laughs> 누구네 그거?